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누리PD입니다. 자, 우파 좌파, 한국에서 이걸 이제 극명하게 나누기는 쉽지 않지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노무현부터 이렇게 봐도 좋습니다. 김대중 이후를 봐도 좋은데 보수 정부하고요. 소위 이제 보수 정부가 아닌, 뭐 그들은 자기들이 보수라고 합니다만 어쨌거나 성격이 다른 정부, 문재인, 노무현, 그리고 현재 이재명, 이들을 보게 되면요, 극명한 차이들을 우리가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게 있어요. 여러분도 뭐 다 아는 이야기일 수도 있는데요. 어린아이들하고 놀아보면 말이죠. 어린아이들은요, 자기에게 밥 주고 옷 입혀준 부모에 대한 일체감은 다 갖고 있죠. 그렇지만 누구를 더 좋아하는가 하면요, 자기하고 놀아주는 사람을 더 좋아해요. 자기하고 막 이렇게 깔깔거리면서 놀아주는 사람, 재밌게 해주는 사람, 이 존재를 더 좋아한다고요. 물론 그게 본질적으로 좋아한다라는 건 아니고 그때 그 순간은 그렇다는 얘기죠. 저는 우리나라에서 우파 좌파를 가르는 가장 명확한 그들의 정치적 어떤 셈법, 기술, 스킬이죠. 이런 것을 이렇게 비교할 때 극명하게 나뉘는 부분이 여기라고 보거든요. 요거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좌파들이 선택한 카드가요, 포퓰리즘 그리고 소통입니다. 요 두 개예요, 사실은. 요 두 개로 정치한다니까. 물론 거기에는 선동이라든가 뭐 날조, 조작, 왜곡 이런 어떤 사술도 등장하죠. 근데 우파가 잘 못하는 게 요거예요. 퍼주기라고 불리는 포퓰리즘을 잘 못해. 표가 안 나오지. 원래는 그게 맞지만 요새는요, 미국도 포퓰리즘 엄청나게 합니다. 트럼프 대통령도 퍼주기 안 하는 것 같아요. 요즘은 다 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이 소위 보수 정부 세력들은요, 다시 정부를 구성할 수 있는 날이 이제 올 텐데 와야 되고요. 그 과정에서 선거를 치러야 되지 않습니까? 반드시 포퓰리즘을 해야 돼요. 이제는 세계 모든 선진국이 다 포퓰리즘 합니다. 돈을 많이 벌면 나눠줘야 되는 거야, 무조건. 이거는 경제 원칙을 그런 식으로 정립을 해도 좋을 정도로 그냥 이 뭔가 이렇게 잘못 인이 박힌 게 있어요. 정부가 국민들에게 돈을 직접 주면 안 된다라는 어떤 그런 철칙처럼 갖고 있는 사람들이 많은데 주로 보수 지지자들이죠. 이제는 그걸 버려야 됩니다. 그 생각을 갖게 되면 다시는 집권 자체를 못해요. 영국, 프랑스, 독일, 미국 다 한다니까 그렇게. 일본도 그렇고요. 지난번 코로나 때 퍼주기 한 내용을 보십시오. 우리나라가 일본이나 영국, 프랑스 이런 나라에 비해서 훨씬 적게 줍니다. 반이 반도 안 돼. 다 그렇게 한다고요, 전부. 미국도 그렇게 엄청나게 퍼줍니다. 이번에 트럼프 대통령 보십시오. 관세로 벌어들인 돈을 미국 국민들에게 뭐 1인당 뭐 8, 90만 원씩 준다 그러지 않습니까? 다 그렇게 하는 거예요, 전부. 그래서 앞으로 이 퍼주기에 대해서는 이 보수 세력들도 생각을 바꿔야 됩니다.
돈이 없는 가난한 시절, 뭐 개발도상국 시절에는 그렇게 하면 안 되지만 우리나라도 지금 어쨌거나 선진국이 됐다라고요. 그래서 저쪽은 퍼주기를 계속 하는데 이쪽에서 퍼주기를 안 하면은 망합니다. 이거는 뭐 물어볼 것도 없어요. 자, 저들이 또 정치하면서 표를 얻는 방법, 사술은 이 시간에는 이야기하지 않겠습니다. 뭐 부정선거 카르텔까지도 뭐 이야기할 수도 있겠지만 그런 거는 그들의 사술이라고 보고요. 근데 그 사람들은 그런 것까지도 일종의 이제 작전 개념으로 능력 개념으로 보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전쟁하는 판에 뭐 정의로운 방법, 뭐 비열한 방법 뭐 따지겠느냐 이겁니다. 뭐 일단 그런 것도 있겠죠. 또 하나는요, 놀아주기입니다. 놀아주기. 어린애들이 자기 놀아주는 사람을 따르는 것처럼 좋아하는 것처럼요. 소위 말해서 소통이라는 이름으로 계속해서 서민팔이 뭐 이런 걸 할 겁니다. 근데 우파가 이걸 잘 못하거든. 이명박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세 사람의 공통점이 뭔가 하면요, 죽으라 일만 하려 그래서 죽으라 일만. 일 잘했다고 봅니다. 저는. 노선도 옳았고 방향도 옳았고 다 좋았거든. 근데 결정적으로 안 된 게 소통이거든요. 소통. 소통은 일부러 시간을 내서 해야 되는 거거든. 근데 그런 것을 크게 중요시 여기지 않았어요. 그 덕분에 사실 지지율이 붕괴됐습니다. 근데 이명박 대통령은 임기를 다 채운 이유가 박근혜 대통령이 있었거든요. 그 당시에는 대표로서 당의 중심에 박근혜가 딱 있었다고. 둘은 관계가 좋지 않았지만 박근혜 대통령이 이명박 대통령을 낭떠러지로 밀어붙이는 거는 안 했거든. 뭐 서로 간에 뭐 견제를 했지만 뭐 어느 정도 선은 지켰다고요. 그 당시 박근혜 대통령이 정말 뭐 마음 먹기에 따라서는 얼마든지 이명박 대통령을 탄핵할 수도 있지. 친박계가 얼마나 컸습니까 그 당시에. 그런 것까지는 안 가는 거지. 그러니까 이명박 대통령은요 끝까지 갔던 겁니다. 임기. 그리고 임기 중에 국회의원 선거를 총선을 두 번 치렀어요. 특이한 케이스죠. 대통령 되자마자 총선. 대통령이 끝나기 직전에 또 총선. 이 두 번 했다니까. 두 분 다 이겨요. 두 분 다 과반 이상 넉넉하게 이깁니다. 그러니까 아주 운이 좋았죠. 근데 박근혜 대통령은 본인이 당선되고 나서 국회의원 선거에서 지면서 비극이 시작됩니다. 어쨌거나 이명박 대통령 그래서 말이죠. 임기를 다 채웠고 박근혜 대통령은 알다시피 탄핵당했고 윤석열 대통령도 탄핵당했습니다. 내부의 반란에 의해서 탄핵당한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두 사람 다. 근데 공통점은요. 아까 이제 일 열심히 하려고 한다. 뭐 그냥 일벌레처럼.
행동하는 거죠. 이명박 대통령 때는요, 그 출근 시간이 뭐 새벽 5시인가 그랬다 그러죠. 6시인가. 그때 청와대 직원들이 너무도 힘들었다 그러죠. 그렇지만 보람이 있었다라고 합니다. 보수 정부들은 전부 일하는 정부예요, 사실은. 나라를 살찌우는 정부인데 국민들이 그거를 잘 몰라. 그런데 표를 통해서 그걸 보답을 해줘야 되는데 그 표를 안 준다니까. 일 잘하는 거는 눈에 띄지도 않아요, 사실은. 알지도 못해. 놀아주는 사람이 더 좋은 거야. 자기한테 돈 주는 사람이 더 좋고. 일관되게 이제 그렇게 된 겁니다. 박근혜 대통령도 소위 이제 그때 당시 가장 크게 문제됐던 게 뭐 최순실 어쩌고 저쩌고 뭐 세월호 어쩌고 저쩌고 있었지만 실상 그들이 가장 크게 문제 삼았던 것은 약점으로 이제 보았던 게 박근혜 대통령의 고립 그겁니다. 소통이 안 되는, 소통을 안 하는 진영 안에서 그 당시 새누리당 안에서도 소통이 안 됐다라고 뭐 이렇게 보고 비판하는 목소리도 만만치 않게 있고 그걸 저쪽 좌파들이 볼 때는 약점으로 보이는 거예요. 그 약점을 찌르고 들어간 게 최순실 사태입니다. 소통만 잘하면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소통이라는 게 원래요, 적하고도 소통을 해야 돼요. 원래 적하고도. 그러니까 예전에는 뭐 영수회담이다, 총재회담이다 그래서 여야 그냥 그 총재끼리 만나고 뭐 그런 것도 과거에도 전두환 대통령 때도 있었어요. 그런 거. 당연히 박정희 대통령 때도 있었고 직선제가 되고 난 이후에 노태우 뭐 이런 때도 많았습니다. 그런 거 자주 있었어요. 영수회담 이런 것들. 근데 언제부턴가 이게 뚝 끊기잖아. 적하고도 만나야 되지만 아군 진영의 사람들하고도 당연히 만나야 되겠죠. 아군 진영에는 내 편도 있을 거고 내 편이 아닌 사람, 반대파도 있고 나하고 거리가 먼 사람들도 있거든. 근데 그들도 일정한 정치 세력화가 되어 있거든요. 전부. 숫자가 적고 많음의 차이일 뿐이지. 다 그걸 정치력으로 녹여내야 됩니다. 그게 진짜 정치력이거든. 그러면요, 그 진영 안에서, 아군 안에서 절대로 반란 일어나지 않아요. 서로 으르렁거리긴 해도 일정한 선을 지켜준다니까. 저는 박근혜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두 사람이 탄핵당한 이유는 딴 거 없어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죠. 뭐 제가 다 압니다. 그러나 가장 결정적인 것은 진영 안에 소통이 안 돼서 그래. 소위 반대파죠. 껄끄러운 쪽, 내 말 안 듣는 사람, 미운 사람, 이런 사람들하고 소통이 안 돼서 그래요. 계속해서 안 보고 멀리하고 왕따시키면은 결국에는 나중에 엄청난 부작용, 반발로 돌아옵니다. 근데 이명박 대통령은 어쨌거나 그 당시에 박근혜라고 하는 든든한 버팀목이 있었고요. 방파제가 있었는데 박근혜 대통령 때는 아불사, 이 버팀목이 없네. 그 역할을 원래 김무성이가 해줘야 되는데 김무성이가 나중에는 알다시피 그런 식으로 배반을 해버리잖아요. 배신을 해버리고 도장론 해버리고 그때부터 그냥 붕괴돼 버린 거고요. 근데 달리 말하면 박근혜 대통령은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김무성, 유승민 등을 단속을 하거나 구워 삶았어야 돼. 어떻게든. 뭘 주었으라도 뒤를 쳐서라도 네가 원하는 게 진짜 뭐냐. 그걸 주어서라도 그런 막가파 상황을 막았어야 되는 겁니다. 탄핵당한다라는 것은 그 최종적인 그야말로 뭐 상상하기 힘든 그런 결과를 갖고 오기 때문에 뭘 주어서라도 달랬어야 된다라는 거죠. 대통령이라 그래서 그 사람들을 한 방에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 힘이 있는 게 아니거든. 그랬었고요. 예. 그리고 김무성도 자기 복을 지가 찬 거지. 그 당시에 적당히 박근혜 대통령을 이렇게 보좌하면서요. 이미지 관리 적당히 했으면 그 사람이 대통령이 됐을지도 몰라요. 김무성이. 지지율 1위를 한때 달렸잖아. 문재인보다 훨씬 높았어요. 지지율이. 김무성이 한때. 근데 오래 가지를 못했어. 박근혜 대통령하고 관계가 틀어지면서 망해버린 거지. 김무성도. 그때 그렇게 되면서 더 계속해서 악수를 두더라고. 더 멀어지는 거지. 대통령하고 박근혜 대통령하고. 그러면서 김무성도 망해버렸어요. 유승민도 같은 케이스입니다. 그 두 사람 다 스스로 복을 차버린 케이스죠. 배신자라는 단어 하나 속에는요. 서로 간에 정치를 바라보는 셈법이 달랐다라고 이제 볼 수도 있지만 좀 안타까운 일들이죠. 자, 그래서 그래 됐고요. 윤석열 대통령도 비슷해요. 이명박에게는 박근혜가 있었는데 박근혜에게는 없었던 거야. 아무도. 차기 주자가 없는 거야. 김무성이 이제 나락으로 떨어지고 나니까 거기 대체할 수 있는 카드가 없더라고. 나중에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되고 나서 황교안이 등장했지만 황교안 효과도 뭐 잠깐 뭐 4.15 총선에서 대패하고 나서는 그냥 소멸돼 버렸고, 윤석열 대통령에게는 누가 있습니까? 누가 있습니까? 한동훈이 있었잖아요. 처음에는 황태자 소리 들었잖아요. 이게 이제 붕괴되니까 다 붕괴돼 버리네 그냥. 이건 놀라운 이야기입니다. 현직 대통령이 힘이 있으려면은 단임제잖아요. 5년제. 차기 주자도 갖고 있어야 돼요. 차기 주자. 근데 윤석열 대통령은 차기 주자가 없는 거지. 포스트 윤석열을 외치면서 그걸 계승할 선수가 없던 거야. 한동훈과 관계가 깨지면서 사실 윤석열 대통령도 붕괴되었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한동훈 배신자 이렇게 말할 수도 있지만 더 근본적으로는 그런 상황을 만들면 안 되는 거예요. 원래는.
그게 이제 소통이죠, 소통. 퍼주기와 소통 이 두 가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지지율 관리에 있어서는. 일 잘하는 거는 모른다니까 국민들은. 당대에 일 잘하는 걸 확인하기가 어렵습니다. 5년 단임제 대통령은 끝나고 난 뒤에 알 수 있어. 아, 저 사람이 일을 잘했나 못했나. 지금도 여야 간에 좌우 간에는요. 노무현이 일 잘했다 못했다. 판정을 못하고 있는 거야. 그쪽 진영에서는 노무현이 잘했다. 그 당시 경제 지표 봐라. 그 이명박이나 박근혜보다도 훨씬 잘했다라고 떠들고 있어. 수치적으로는 그렇게 나와요. 왜냐? 그 당시에는 경제 대외적인 여건이 굉장히 좋았거든. MB 같은 경우는 경제 여건이 나빴어요. 서브프라임 모기지가 터져가지고 그 리만 브라더스 사태 말이죠. 어마어마하게 어려운 상태에서 세계에서 1, 2위를 했어요. 경제 성적이. 근데 그거를 그들은 일단 무시하고 단순 그 성장률 이런 걸 본다고. 그때는 노무현 때가 훨씬 높았지. 왜? 그때는 4% 정도 할 수 있는 시대였고 대외적인 그 변수들이 굉장히 좋았어요. 그러면서 우파 정부, 보수 정부가 경제를 잘한다라더니 거짓말이다. 노무현이 경제 더 잘했다. 이렇게 떠들고 있기 때문에 이 대통령이 일 잘했다 못했다를 알기는 정말 어렵습니다. 임기 끝나도 사실 알기 힘들어요. 때문에 선거에서 이기려고 하면은 이제는 놀아주는 것, 소통, 퍼주는 것, 포퓰리즘 이거 안 하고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분명합니다. 이명박 대통령에게 박근혜, 박근혜 대통령에게 김무성이나 유승민이 있었는데 이 둘이 배신 때리면서 끝나버렸고 윤석열 대통령에게 한동훈이 있었는데 이것 또한 관계가 틀어지면서 모든 게 배신자의 길을 가면서 모든 게 이제 끝나버린 케이스인데, 근데 그 내용을 잘 보면요. 저는 박근혜 대통령도 윤석열 대통령도 다 그 상황을 피할 수 있었다라고 보거든. 피할 수 있었다. 그게 소통입니다. 내부적 소통. 진정 안에서 소통이 진짜 소통이에요. 그리고 반대파를 자꾸 껄끄러운 놈을 자꾸 만나서 우리 속담에 미운 놈 떡 하나 더 준다 그러잖아요. 그런 식이 됐어야 된다라는 거죠. 이거 한번 보시죠. 저들이 얼마나 약았는지, 약은 정치를 하는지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여기 이재명입니다. 영화관 찾은 이재명 부부, 사전 공모한 관객들 사랑해요. 어쩌고. 앞으로 이런 장면을 무수히 많이 볼 겁니다. 일보다는 이런 걸 해야 지지율이 나온다라는 걸 이 사람들이 잘 알거든. 그리고 적당히 퍼주기를 하면 되고요. 여기 보십시오. 2차 소비 쿠폰 4인 가구 월소득 1280만 원 이하면 준다. 9월 22일부터 국민 90% 10만 원씩 12억 넘는 집 있어도 제외 방침. 정부 씀씀이 계속 늘어 나라 빚 연 이자 30조 넘는다. 소비 쿠폰보다 정부의 직접 투자가 경제 효과 크다. 이런 거 보십시오.
그리고 그 밑에 오른쪽에 국채 찍어 내수 살리기 부메랑. 원래 나라 빚 이자만 30조 넘는다. 5년 새 이자 비용 연 13%씩 눈덩이 빚내서 빚 갚는 악순환. 소비 쿠폰 전보다 매출 더 줄었다. 요즘 상인들 한숨 커지는 까닭. 또다시 소비 쿠폰을 기다리고 있다 이거죠. 이 포퓰리즘을 한번 맛보면 이 떼기가 힘듭니다. 자, 정청래 민주당 이번 주 반기업법 강행. 자, 그러면서 기업을 죽이는 이런 짓을 또 하고 있고요. 자, 이걸 보면 답 딱 나오잖아요. 오른쪽에 있는 이 굵은 글씨 이게 맞죠. 맞는데 그러나 국민들은 이건 몰라. 그러니까 이런 걸 어느 정도 감안해 가지고 선거에서 이길 수 있는 그런 전략을 수립을 해야 됩니다. 지금은요, 요즘 시대는 포퓰리즘하고 소통, 놀아주기 저거 아니고는 답이 없습니다. 이미 세상이 그렇게 됐어요. 저는 보수 정부와 보수 정부 아닌 저쪽 간의 가장 큰 차이, 선거 전략에 있어서 가장 큰 차이는 일단 이거 두 개에다가 아까 그랬잖아요. 어떤 공작, 뭐 음모, 공작, 뭐 사술, 조작, 날조, 왜곡 뭐 이런 것들을 이제 과감하게 이제 사용하는 저쪽 이제 좌파 세력들의 지독한 권력 탐욕, 권력 추구. 저 박원순 같은 경우는 그런 말도 했었죠. 아무 일도 안 할 겁니다. 아무것도 안 하려고 합니다. 서울시장 되고 나서 그런 말까지 했었죠. 일보다도 더 중요한 게 있다라는 걸 그들이 알고 있어요. 근데 보수나 우파나 이쪽은 너무도 이렇게 고지식해서 정말 답답할 때가 정말 많습니다. 예. 제가 이런 이야기 하면 분명히 또 댓글 보면요, 저보고 또 이렇게 다른 이야기 하는 사람 또 있을 것 같아요. 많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 그런 생각 가지면요, 다시는 선거에서 못 이겨요. 부정선거 그 이야기만 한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다른 요소가 더 중요하다니까. 자, 누리PD 김준희였습니다.